요즘 유튜브로 영상 하나로 뭐 매출 몇 천만 원씩 나왔다는 사람들도 많은데요. 그럼 그거 어떻게 하는 건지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저희가 유튜브 영상으로 제품을 판매하는 거는 어느 정도의 좀 공식이 있거든요. 초보자도 따라할 수 있는 거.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여러분이 영상을 통해 배우실 거는요, 첫 번째로 유튜브랑 쇼핑몰이 어떻게 연결이 될지 알아볼 텐데요. 실제 사례들을 가지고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유튜브로 상품을 판매하는 전략인데요. 이건 제가 딥하게 하나씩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는 영상이 노출되는 원리, 알고리즘이라고 하죠. 유튜브 알고리즘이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근데 실제로 유튜브 영상을 만들지 이런 것도 같이 한번 봐보도록 할 거고요. 네 번째는 어떤 영상들이 지금 사람들한테 많은 반응을 얻고 있는지, 지금도 사람들이 많이 보고 있는지 그거를 찾아볼 수 있는 프로그램을 같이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이 얻을 수 있는 거는 내가 유튜브 쇼핑을 실행하려고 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궁금한 거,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유튜브 쇼핑을 해야 될까, 이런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도 유튜브 쇼핑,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어떻게 제품을 판매해야 될지에 대한 꿀팁들 정보를 계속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나 아직 이해되지 않는 점이 좀 있으실 거예요. 그거를 저희가 고정 댓글에다가 오픈톡방을 올려놨는데 거기 들어오셔서 언제든지 질문 주시면 저희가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구글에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유튜브는 쇼핑 여정 전반에 영향을 미친다. 크리에이터 신뢰하여 크리에이터가 추천한 제품을 확신을 가지고 구매한다. 쇼핑객은 제품의 품질보다 정보의 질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 라고 하잖아요. 예. 이게 무슨 말이냐면 결국에 컨텐츠를 잘 만들면 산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컨텐츠 잘 만든 게 계속 쌓이고 쌓이고 쌓이다 보면 이런 상황도 발생해요. 내가 제품에 대해서 설명도 안 했는데 완판이 돼요. 맨스 뷰티입니다. 이분이 올리는 모든 제품은 대부분 완판이 됩니다. 조회수 몇이게 1.2만에 5.3만에 2.2만에 8.8천에 막 이러잖아요. 구독자 16만 명이죠. 이거 만드는데 지금 의사 데려왔죠. 의사 데려오고 <laughs> 한 건데 도저히 단가가 안 맞는데 이분 제품을 판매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사람 정보는 사람들이 다 신뢰해가지고 이 사람 올리면 다 팔아요. 다. 조회수 58회, 조회수 1.5천회, 조회수 2.5천회, 이 제일 높은 거 6.9천회까지 오른 것도 있죠. 제가 이걸로 통해서 얼마를 벌었을까요? 이거 4개, 이거 3개는 창문형 에어컨을 판매하는 영상이에요. 제가 이거 일주일에 한 3주 동안 일주일에 4시간, 근데 지금 영상이 2분이 안 걸리는 영상이에요. 이거 올리고 나서 지금 전체 매출이 2천만 원입니다.
전체 매출. 쿠팡으로 팔았어요. 쿠팡으로. 3주 동안 60만 원 벌렸습니다. 4시간. 하루 4시간 아니에요. 일주일에 4시간 쓴 거예요. 일주일에 4시간 쓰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전부 다 2분 안 넘는 영상으로 만들었거든요. 한번 실험용으로 해본 거예요. 실험용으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품의 품질보다 정보의 질을 더 중요하게 생각한다라는 부분이에요. 근데 한번 유튜브에서 제품 파는 전략으로 좀 가면 간단합니다. 간단해. 간단해. 그 기존에 지금 반자동으로 제품 찾고 업로드한 그 메커니즘이 있잖아요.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또 유튜브로 제품을 팔고 싶으시면 이거 구독해가지고 여기 있는 영상들 다운받을 수 있으면 다 다운받고, 그리고 대본 같은 것도 <clears throat> 요청하시면 제가 보내드릴게요. 아, 어디서 떼다가 파냐고요? 쿠팡 파트너스. 쿠팡 파트너스. 그러니까 제가 재고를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죠. 그러니까 완전 로우 리스크 중에 로우 리스크죠. 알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걸 할 거냐면 유튜브에서 잘 팔리는 제품 찾는 거, 그거. 그리고 유튜브의 알고리즘은 어떻게 돌아가는 건가. 그리고 컨텐츠의 형태, 그 판매 예시, 그 유튜브 쇼핑 부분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유튜브에서 잘 팔리는 제품 찾기. 오케이. 네. 유튜브에서 가장 좋은 게 뭐냐면 우리가 노려야 할 고객을 찾는 건데, 이 중에서 이 세 가지 분류가 있어요. 살 사람, 살지 안 살지 고민하는 사람, 관심이 아예 없는 사람. 그럼 우린 누구를 노려야 되냐? 살 사람을 노려야 돼요. <clears throat> 잠시만요. 저희가 반자동이나 이런 거 하면은 아이템 찾잖아요. 근데 검색 수가 많은 거 찾죠. 그 많이 팔릴 가능성이 높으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사고 싶은 사람을 노리는 게 제일 빨라요. 그러니까 조회수가 지금 2500회, 뭐 1.5천회, 뭐 아까 50회 나온 것도 있죠. 근데 그거 저희가 썸네일이랑 제목이랑 그 모든 게 어차피 살 사람한테 노려지게끔 그걸 키워드를 가져간 거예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살 사람들을 노리면서 해주는 게 좋습니다. 이게 이제 판매 금액입니다. 아, 이게 다 나와 있네. 삼성전자 비스포크 윈도우필 이게 10만 6천원. 이건 에어컨 팔린 거예요. 에어컨 10만 6천원. 위닉스 인버터 88,000원. 이게 수익입니다. 수익. 제가 그 3.3 <laughs> 예, 수익이에요. 캐리어도 팔렸어요. 그 파세코도 팔렸고, 총 67만원입니다. 67만원.
정도 수익이 났어요. 3주 동안. 잘 팔리는 제품 찾는 법 똑같습니다. 똑같아. 네, 아이템 스카우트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이거부터 얘기하면 컨셉을 이미 잡으셨잖아요. 컨셉 못 잡은 사람들을 위해서 유튜브로 일단 팔리는 경험을 하기 가장 좋은 제품이 뭐냐면 IT 제품이에요. IT 제품. 그 캠핑은 이미 좀 지식이 좀 있으면 더 좋아요. 근데 IT가 왜 팔리기 좋냐면 IT로 제품 파는 사람들 다 보면 다 상세 페이지에 있는 게 대부분이 그래요. 대부분 그렇고 특별한 몇 개 채널 빼고는 웬만한 건 다 그걸 해요. 그래서 제가 오늘도 한번 아이템 발굴로 가보겠습니다. 아이템 발굴로 들어가서 여기서 디지털 가전 할게요. 제가 최근에 한 것도 디지털 가전이니까. 디지털 가전으로 하고 최근 30일로 이렇게 검색을 좀 해보는 거예요. 해보고 뭐 보면은 뭐 이렇게 있겠죠. 보면은 여기 뭐 선풍기, 제습기, 모니터, 무선 청소기. 근데 선풍기, 제습기는 지금은 안 하는 게 제일 좋기는 해요. 이건 좀 이따 알려드릴게요. 왜 유튜브에서 지금은 안 하는 게 좋은지는. 선풍기, 제습기 지금 제일 높은데 지난 30일이잖아요. 뭐 이렇게 지금 당장 얘네들은 지금 당장 노리기 좀 좋은 애들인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본 순간 지금 당장 영상을 올려야 돼요. 근데 저희는 조금 더 길게 보면 좋기는 해요. 좀 더 계획을 할 수 있으면 좋거든요. 그래서 과거 쪽으로 갑니다. 과거 쪽. 저 이거 반자동 비슷하죠? 느낌 비슷해요. 자, 2023년 9월까지 이렇게 조회를 해보겠습니다. 7월부터 9월. 작년 9월 거를 좀 찾고 싶잖아요. 그래서 제가 왜 이제 작년 9월 거를 하냐면 이제 다음 달이 9월이잖아요. 그래서 9월 거를 준비를 해보는 거예요. 9월 걸 준비해봤을 때 어떤 게 지금 제일 많냐? 냉장고가 제일 많습니다. 냉장고. 그리고 Z 플립 케이스 이런 게 있고 스탠바이미가 있고 얘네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메모장에 이렇게 쓰는 거예요. 여기서 1번부터 저는 한 5번까지 정도만 쓰는데 그거는 자유적으로 해주시면 돼요. 이거 키보드죠? K660은. 그리고 보조 배터리. 왜 보조 배터리가 높게 나왔을까? 그거는 시간이 나면 한번 더 찾아보줘요. 김치 냉장고. 지금 여기 보면은 냉장고가 좀 많네요. 왜 냉장고가 많을까? 9월에. 9월에 냉장고가 왜 많을까? 좀 생각해보면 명절이 좀 큰 것 같아요. 명절 영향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우리나라에서 9월이 진짜 쇼핑의 가장 큰 때가 아닌가, 쇼핑을 제일 많이 하는 때가 아닌가 싶습니다. 벌써 지금 유튜브에서는 추석 선물 그 특가 나오는 거 저희들한테 제한해주고 있어요. 그거 왜 우리한테 유튜브에서 제한해주는지는 좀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지금 여기 1, 2, 3, 4, 5, 6, 7, 7개 정도 나왔죠. 7개 정도 나왔죠. 저희가 이제 기존 셀링을 할 때면 여기 있는 애들을 기준으로, 뭐 이게 쿠팡이면 쿠팡이고 여기 있는 애들을 기준으로 어떻게 좀 디벨롭 할지를 좀 생각을 해보고 해볼 텐데, 구매 대행으로는 이게 쉽지 않긴 하겠지만, 그러니까 어쨌든 이렇게 해볼 텐데, 유튜브는 여기서 한 가지를 조금 더 해주면 돼요. 뭐냐면 이게 지금 사람들이 많이 사는 게 맞기는 해. 맞기는 한데 유튜브에서 이거 진짜 많이 보고 있는지를 한 번 더 검색해봐요. 유튜브에서 잘 팔리는 영상을 찾는 거예요. 유튜브에서 두 번째 해야 될 게. 그래서 여기 리스트를 한번 가본 거예요. 여기 냉장고 Z 플립 5 케이스 막 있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냉장고, 냉장고, 그리고 Z 플립, 이건 빨리 지금 6 나왔죠. 케이스 이렇게 쓰. 스탠바이미도 작년에 나온 게 아니라 이건 꽤 오래됐는데 나온 지, 그쵸? 스탠바이미. 근데 얘는 좀 더, 이런 애들은 지금 이런 걸 쓰는 것보다 이렇게 써주는 게 좋아요. 모니터. 스탠바이미 모니터로 쓰죠. TV나 모니터 쓰는데 모니터로 써주고, 보조, 이거 앱코 K660 얘도 좀 더 올라가서 키보드, 그리고 보조 배터리, 네, 최대 5개까지 가능합니다. 이게 이제 구글 안에서 얼마나 사람들이 검색을 했는가를 보여줘요. 이거 무료입니다, 무료. 아이템 스카우트 유료, 셀러라이프 유료, 구글 무료. 예. 근데 문제는 <laughs> 알고도 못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저는 그런 것 같기는 해요. 어쨌든 그래서 웹 검색이 있고 뉴스 검색, 구글 쇼핑 이렇게 리스트가 있잖아요. 저는 이것까지 활용은 안 해봤는데 지금 저 유튜브에서 할 거니까 저는 유튜브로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지난 1일이잖아요. 지난 1일 말고 지난 30일로 저는 갑니다. 지난 30일. 네, 이렇게 가면 이거 너무 빠르면 말씀해 주세요. 너무 빠른가요? 아, 따라올만 하죠. 네. 지난 30일. 자, 키보드가 제일 높죠. 제일 높고 그 다음이 모니터, 그 다음이 냉장고예요. 그리고 또 보조 배터리에 Z 플립 케이스 이렇게 해줘. Z 플립 케이스가 완전 바닥인데 Z 플립 케이스가 그래도 뭔가 0은 아니네. 0인 것도 있고 그 1 막 이렇게 나오는 것도 있긴 한데 Z 플립 케이스는 그 이번에 좀 인기가 없다는 뜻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기 검색량으로 봤을 때는 키보드 하는 게 맞거든요. 키보드 어떤 게 더 좋은지를 알려주는 거. 그리고 제일 빠르게 제품을 팔 수 있을 만한 것도 이 키보드 리뷰하는 걸 하는 게 제일 판매는 빨리 일으킬 수 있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제가 구매 대행 했을 때 내가 목표는 매출이 있을 거 아니에요. 목표는 매출이 있는데 내가 5만 원짜리 10개 파는 게 이득인지 아니면 100만 원짜리 하나 파는 게 이득인지 그것도 생각을 해보면 돼요. 그래서 내가 시간을 영상을 하나 만드는데 시간을 얼마나 드릴 거고 그 영상 하나 만들 때 객단가가 어떻게 되냐, 이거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키보드 10개를 내가 팔아도 냉장고 하나 파는 값도 못 할 수도 있어요. 키보드 10개 팔아도 모니터랑 비빌만 하나? 비싼 건 좀 비빌만 하겠죠? 얘 뭐였지? 저는 그 인체공학 키보드 쓰거든요. 그 로지텍 거. 이게 뭐라지? 사선으로 된 거. 둥근 거, 그거 쓰거든요. 그러니까 그건 좀 비싸, 한 2, 30만 원대 하죠. 그런 거 팔면은 상관이 없기는 해요. 근데, 저는 이제 여기서 봤을 때 지금 모니터 냉장고가 있잖아요. 모니터 냉장고 있고, 그리고, 보조 배터리는 진짜 객단가가 낮을 수밖에 없죠. 이거 비싼 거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걸 좀 빼주는 거예요. 예, 한번 빼고, 여기 전자레인지 한번 쳐요. 예, 그래서 이런 거 리스트를 막 많으면 많을수록 뺄 거를 다 빼놓고 더 좋은 거를 계속 찾아가는 과정을 또 할 수 있어요. 예, 지금 보조 배터리보다 전자레인지가 더 검색량이 더 높긴 했었네. 이거 빼고 제트플립 케이스도 뺄게요. 김치냉장고 넣을게요. 김치냉장고는 제트플립 케이스보다는 검색어가 많긴 하지만 김치냉장고는 내가 아무리 잘 만들어도 조회수가 아주 많아야지 팔릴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조회수가 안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지금 검색량이 지금 거의 밑에 중에 밑에죠. 밑에. 빨간색 김치냉장고 5호. 냉장고가 지금 제일 괜찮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냉장고. 냉장고랑 저였으면 순위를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냉장고, 키보드, 모니터 이렇게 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 순서대로 영상을 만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세 개를 이제 한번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키워드는 내가 이제 어떤 영상을 만들까 그런 거는 이렇게 아이템 스카우트 플러스 얘를 해주면 되고, 지금 제가 이건 활용 안 해봤는데 구글 쇼핑 한번 눌러볼까요? 구글 쇼핑. 네, 구글 쇼핑에서는 구글로 쇼핑을 하는 사람들, 쇼핑 검색으로 들어오는 사람들로 봤을 때는 키보드, 모니터, 냉장고 순이네요. 키보드가 제일 많이 팔리네. 그리고 그 다음이 모니터고 그 다음이 냉장고네요. 예, 이렇게 나오네요. 예. 그렇죠.
그래도 저는 2순위로 갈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할 것 같습니다. 네, 한번 구글 쇼핑도 한번 봐보세요. 네, 근데 저는 이렇게 활용하진 않았어요. 구글 쇼핑 활용하지 않았는데 이것도 한번 볼만하다. 그래서 지금 저는 이 세 개에 대한 지금 영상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 지금 당장 영상을 만들다면 이 세 개를 만들 거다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유튜브, 그래서 유튜브로 어떻게 할까? 유튜브로 어떻게 하면 성공할까를 보면 알고리즘을 잘 타야 된다. <laughs> 너무 당연한 얘기죠. 당연한 얘기인데 알고리즘 잘 타는 영상을 만들면 제품 노출수가 올라가고 제품이 많이 노출되면 판매 확률이 올라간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판매 확률이 올라간다. 자, 그래서 이제 알고리즘에 영향을 미치는 게 뭐냐면 노출당 클릭률. 그러니까 내가 제목이랑 썸네일을 잘 만들면 사람들이 많이 클릭하게 되죠. 그런 것과 시청 지속 시간이 높을수록 유튜브가 많이 노출을 시키는데, 유튜버가 진짜 원하는 게 있어요. 진짜 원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결국에는 시청 지속 시간이 높은 영상을 좋아해요. 시청 지속 시간. 그러니까 노출당 클릭률이 뭐 20%짜리가 있고 1%짜리가 있어요. 근데 그 1% 안에서 사람이 한 10시간씩 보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리고 막 이 영상에 대한 시청 시간이 막 500시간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근데 조회수가 한 10만까지 올라간 영상인데 그게 시청 시간이 100시간도 안 돼버린다. 그 두 개로 봤을 때 유튜브는 500시간 유지하는 걸 더 좋아요. 지금 잘 보고 계신가요? 머릿속이 좀 복잡하실 수도 있고 저희가 오픈 톡방을 운영하고 있으니까 지금쯤 돼서 궁금하신 점이나 어려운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고정 댓글에 있는 오픈 톡방에 들어오셔서 질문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걸 봐야 돼요. 저희가 아까 냉장고 키보드 모니터 이거 한번 판매해 보기로 했잖아요. 판매해 보기로 했는데 그러면은 벤치마킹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 벤치마킹을 해야 되냐? 지금 내가 당장 떠오르는 걸로 하면은 그 내공이 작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잘 팔고 있는 사람, 아니면은 냉장고 이런 키워드로 영상을 잘 만드는 사람, 그런 사람들 걸 한번 찾아보는 거예요. 찾아봐줘야 돼요. 찾아봐줘야 되는데 저희는 근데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둘 다 무료예요. 둘 다 무료. vidIQ라는 게 있어요. vidIQ. vidIQ가 뭐냐? 구글 확장 프로그램이에요. 구글 확장 프로그램. 이것도 무료. 구글은 웬만한 정보 다 무료. 왜 무료로 풀까? 알아도 못하니까. <laughs> 알아도 하기 힘드니까. 냉장고라고 치면 이렇게 다양한 영상들이 나와요. 근데 이 vidIQ라는 걸 쓰면 이렇게 밑에 얘네들이 태그, 그러니까 영상에 대한 태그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 쿠팡에도 태그 넣는 거 있죠. 유튜브 영상에도 태그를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태그들을 볼 수 있어요. 태그를 볼 수 있고, 그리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거, 이게 뭐냐면 이 채널의 영상들 중에서 이 유튜버 있을 거 아니에요? 노서치라는 유튜버예요. 이 사람이 근데 조회수가 33만 회죠. 그럼 내가 이거 당장 벤치마킹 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근데 그렇게 두는 게 아니라 이 노서치라는 유튜버는 구독자가 31만 명이에요. 31만 명에서 33만 회면 나쁘지 않은 거긴 한데, 다시 한번 더 볼 수 있는 거, 이 9.5는 내가 평소에 이 유튜버가 평소에 영상을 올렸을 때 평균 조회수보다 9배 이상의 효과가 그 조회수가 9배 이상 나왔다 라는 겁니다. 성과가 9배 이상 나왔다. 그럼 이런 거 한번 해주면 좋겠죠. 근데 진짜 좋은 건 뭐냐면 이게 내려다 보면 이 10위까지 올라가죠. 조회수 8.3만 회밖에 안 되는데 12배가 돼버렸다. 이게 조금 더 사람들이 더 많이 본 영상인 건 거예요. 다시 더 내려가 볼게요. 35배가 나왔어. 자, 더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 조회수 170만 회 나와도 5.4인 거예요. 그러면은 평소랑 거의 비슷하다. 평소보다 조금 더 잘 나온 정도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이런 이 스티커가 빨간색 붙은 것들, 얘네들을 벤치마킹 해주는 게 더 좋습니다. 더 내려가 볼게요. 8.3 있죠. 22배. 더 내려가. 네. 뭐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있는 냉장고 영상들 중에서는 이게 제일 35 정도 나온 거, 이게 제일 괜찮아 보이네요. 얘를 벤치마킹 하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벤치마킹 하는 영상을 찾기, 유튜브 안에서 검색했을 때 찾기 제일 좋은 거고, 그리고 또 하나의 무료 프로그램이 뭐냐면 이 플레이보드라는 게 있습니다. 플레이보드. 이건 사이트예요. 사이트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이건 뭐 하는 거냐? 이건 뭐 하는 채널이냐? 보면 이 사이트 들어가서 내가 벤치마킹을 해야 되잖아요. 벤치마킹 해야 되는데 유튜브는 내가 어떤 채널들을 구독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나의 홈화면이 달라져요. 그러면은 내가 그 IT 가전 관련된 유튜브를 하고 싶다. 그러면은 그거랑 관련돼 있는 유튜버들을 다 구독해 놓는 거예요. 거기 있는 채널에 있는 영상만 다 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 홈화면이 자연스럽게 그 IT 유튜브 하는 사람들 그 영상들만 다 뜨는 거예요. 그게 왜 중요하냐? 왜 중요하냐면 이런 것들이 막 떠요. 이런 것들이 막 뜨는데 여기 있는 것들 중에서 하루 전에 올린 영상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성과가 100 이상 나오는 게 안구정도증 바로 <laughs> 뭐지 이거? 100 이상 이렇게 나와버리는 게 떠버려요. 그 영상 올린 지 얼마 안 됐는데. 그러니까 결국에는 그 우리가 유튜브를 통해서 제일 장악해야 되는 부분이 이 홈화면이에요. 홈화면.
어차피 제품을 살 사람들이 내 거를 봐야 되는데 그 사람들이 주로 보고 있는 홈화면을 우리가 장악을 해줘야 되는데 그 홈화면을 장악한 영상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런 애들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애들을 벤치마킹 하면은 조회수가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겠죠. 디지털, IT 이렇게 쳐보면 뭐 이런 게 있고 IT 가전, 여기 이 리스트가 딱 이렇게 있잖아. 가전주부 8, 얘네들을 다 구독해 놓는 거예요. 얘네 다 구독해 놓잖아요. 구독해 놓으면 내 홈화면이 다 IT 유튜브 영상들로 바뀌어요. 바뀌고, 그리고 내가 vidIQ까지 같이 했을 때 플러스 100 이상인 이런 이 빨간색 스티커인 애들을 많이 발견하는 거죠. 그러면 나는 앞으로 이런 영상을 만들면 되겠다. 계속 볼 수 있는 거죠. 지금 제가 아이템 스카우트랑 구글 트렌드로 이런 걸 봤는데 얘를 해놓으면은 그걸 제외한 지금 반드시 해야 되는 떡상하는 애들을 내가 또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대표님들 하시면 좋을 거는 벤치마킹 할 유튜버 최소 20개 구독하기. 그래서 벤치마킹 할, 그러니까 우리가 키워드도 다 뽑았고 한데 이제 이런 vidIQ를 하면서 한 번 더 걸러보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더 좋은 거는 홈화면을 장악하는 게 중요하니까 이런 벤치마킹 할 애들, 벤치마킹 할 수 있는 확장 프로그램 플러스 이런 사이트들을 또 활용해 보면 된다. 얘네도 무료입니다. 무료. 네. 무료가 많죠. 네.
하나는 400만 원대고요. 하나는 100만 원대입니다.
근데 이런 애들을 보면서 한번 내가 이제는 거의 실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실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것 말고도 유튜브로 제품을 판매하는 방법에 궁금한 점이 많으시잖아요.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신다면 저희 오픈 톡방에 들어오셔서 언제든 질문 주시고, 들어오시면 저희가 새로운 정보들도 계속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